굵은 말인데 멈춰있던 흐름을 타서 과감하게 내달리는 뭐 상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
어렵고 힘든 환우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보살피는 푸르메야말로 올해 우리의 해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부마를 타고 푸르메와 함께 달려나가면 좋을 것 같고.
열심히 달리다 보면 화가 많이 나실 텐데요. 잘 다스리면서 <laughs> 열정적으로 달렸으면 좋겠고요.
이공이육 푸르메 가족 여러분 모두 이륙하십시오. 모두 이륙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이천이십오 년 최우수 직원 푸르메 소셜팜 이진교 주임.
어, 네, 안녕하십니까. 붉은색 토마토 이진교입니다. 네, 예상하지 못하게 또 좋은 상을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 장애인 친구들과 함께 발전해 나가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남의 복 빌어주다가 제 복 받았다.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 보면은 정말 수많은 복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올해도 정말 굵은 말의 기운을 받아서 푸르메재단은 뚜벅뚜벅 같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